안녕하세요. 오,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옷. 그리고 망원경. 오, 쌍안경 찾았어요. Good. 자, 쌍안경 한번 써보겠습니다. 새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저 새는 똥만 싸는 갈매기입니다. 오. 이제 구경하러 가죠. 애들 뭐 하는지. 망루는 어디 있을까? 이제 망루만 보면 되는데. 망루 찾기. 저게 망루인가? 저게 망루예요? 어? 앉아. 야, 저게 망루인가? 저기 그럼 누가 올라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명. 오씨. 처음 본다고? 나도 처음 봐, 저거. 저게 망루인가? 저기 누가 올라가나, 그러면? 올라가는 거 한번 구경해보죠. 올라가 있나? 누가 올라가 있는 거야, 벌써? 오. 오씨, 뭐야, 이거. 오, 깜짝이야, 씨, 뭐야, 이거. 이거 줌 되나? 줌은 안 되네요. 어? 누가 망루로 올라가나? 망루 올라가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 망루 한번 올라가 봐라, 친구들아. 야, 이 친구 봐. 여기다가 지금 기도하고 있어. 전마가 왕인가 봐요. 저기 앉았어. 전마가 왕인가 봐. 저게 망루라고. 망루 맞는 것 같아. 줄 달렸거든요. 근데 저기 올라가는 모습을 한번 보고 싶은데. 이 친구들 뭘 자꾸 신봉하고 있는데요? 자꾸 어디인가에 뭐에다가 자꾸 숭배를 하고 있어. 얘들 뭐 하는 걸까? 아씨, 너무 가까이 있는데요?
얘들이 믿는 종교는... 버지니아 씨 안녕하세요. 지금 누가 뭘 쳐다... 나 걸린 거야? 이런 씨밥! 도망가! 망루 올라가는 건 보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네요. 죽이죠. 다리? 갑바가 세렸으면 다리를 때리면 되죠. 네, 아, 총알 없어. 잠깐만, 총알 없는데? 아! 왜 안 나가? 가, 마. 안녕하세요. 잠깐만, 얘 죽이지 말고 기다려볼게요. 잠시만요. 그리고 내 옷 어디 갔어? 그 옷. 내 턱시도 말고. 이건 뭐야? 황금 갑옷 입고. 아, 안 벗어지는구나. 이거 입고. 그 다음에 이거 껴봐. 야. 미안합니다. 오, 씨발. 야. 난 너랑 똑같은 황금 갑옷이다. 야. 아이, 저 새끼가 안 되는데? 그냥 뒤져. 아씨, 뭐 총알 받기? 대가리? 가, 이 새끼야.
됐어. 아씨. 망루 올라가는 건 보고 싶었는데. 내가 올라가 보지 뭐. 구명조끼다. 오씨, 깜짝이야. 버지니아 괜찮아? 자, 망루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갈 수 있어. 오. 와, 여기가 망루예요. 야, 너무 좁은데? 이 뭐야 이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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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은데요? 호호. 부족민들이 근처에 있는 애들을 다 감시하고 있는 것 같은데.